안녕하세요. 광양의 아들 유튜브 스타 광양맛집 1분컷의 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중마터미널 근처 사골국밥집입니다. 어린 시절 할머니 손잡고 장에 가서 먹었던 그 국밥, 커다란 가마솥에서 오랫동안 끓여진 구수한 사골국을 다시 맛볼 수 있어서 진짜 놀랬습니다. 요즘 시대 7,000원에 진한 사골 국물을 맛볼 수 있는 가게가 광양읍도 아닌 터미널 근처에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. 진하고 구수한 국물이 정말 좋아서 아무것도 넣지 않고 국물을 계속 떠먹었습니다. 연한 고기도 맛있었고 무한리필되는 사리도 참 좋았습니다. 예전 시골장터에서 맛볼 수 있었던 시원하고 묵직하면서 구수한 국밥 드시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. 허기를 채운 것이 아니라 몸에 원기를 가득 채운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이 집 국밥을 더 맛있게 먹는 꿀팁! 깍두기와 함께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어린 시절 옛 추억도 챙기고 건강함도 챙긴 중마동 사골국밥 이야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